음, 독백 십팔 일차 오늘도 퇴근하기 전에 잠깐 나한테 말을 좀 해주고 가자. 오늘 어떻게 살았는지, 오늘 회사 생활은 어땠는지, 제대로 했는지, 나름대로 의미 있게 살았는지, 후회하는 건 없는지 한번 점검을 해볼까 해. 그렇지? 음. 아, 오늘은 아침부터, 아침부터, 아, 열 시부터, 아침 열 시 하루 종일 회의였지 않나 싶은데, 아침 열 시부터 한 열한 시 사, 오십 분까지 회의를 하고, 그리고 점심을 먹고 나서 또 기술팀 내부적으로 또 이제 한 한 시부터 한 한 시 오십 분까지, 한 두 시 오십 분까지 회의를 하다가 또 끝나자마자 다시 또 스마트 팩토리 회의한다고 해서 세 시부터 시작해서 네 시 끝나고, 네 시에 끝나고 아침에 했던 회의에 대한 회의록을 정리하다가 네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 회의하고, 그리고 그거 끝나고 나서 다시 또 아침에 했던 회의에 대한 회의록을 정리하고, 회의록 본-, 회의록이랑 회의했던 자료들 같이 정리해서 보내고, 오늘 하루가 끝났지. 하루 종일 회의만 한 것 같은데, 아, 회의가 참 답답한 부분이 있긴 하네. 누구를 잡고 뭐 하소연할 것도 아니고, 그래, 이게 거울에 대고 카메라에 대고 얘기를 하는 게 참 좋은 게, 그래, 이 거울 속에 있는 나는, 카메라 렌즈 안에 있는 나는 아무런 반박도 하지 않고 그냥 다 들어주니까, 그래, 이런 게 결국에는 정신과 의사? 아, 뭐 그 얘기 잘 들어주는 분들의 하는 일이 아닌가. <clears throat> 아, 상사가 부하 직원한테 일을 시킬 때 이해는 가는데, 이해는 가. 뭔가 일을 시켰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을 수행하는 걸 기대하고 시키는데, 그 하나하나 일일이 이건 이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하고 모든 걸 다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A라는 그 이미지를 그리면서 뭔가 A라고 한 업무를 시키는데, 막상 그 듣는 사람은 다른 생각을, 조금 다른 모습의 A를 생각하면서 뭔가 업무를 하기 때문에 의사소통에 차이가 존재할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서로 간에 약간 대화가 많지 않으면 서로 그리는 바, 생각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이걸 의도하고 시켰는데 어, 뭔가 해오는 게 뭔가 다른 걸 해왔네? 이런 경우가 있지. 아, 뭐 그런 거에서 비롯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마음에 여유가 없지 않나. 다들 스트레스가 쌓여 있는 상태라서 저 위에서부터 회사가 적자니 대표이사님이 그 밑에 임원분들을 굉장히 쪼으실 거고, 그 쪼임을 당하는 임원분들이 또 그 밑에 있는 팀장분들을 쪼으실 거고, 쪼임을 당하니 또 팀장은 또 팀원을 또 쪼을 거고, 이렇게 쭉 타고 내려갈 건데, 타고 내려가는 건 좋은데 좋은 방향으로 가야 되잖아. 회사를 흑자로 만들고 일이 제대로 되게 하기 위해서 뭔가 안 좋은 것들을 딱 짚어서 맥을 잡고 뭔가 할 일 딱 제대로 하고, 이렇게 해서 뭔가 문제를 해결하고 뭔가 성과를 내고 좋은 방향으로 가야 될 건데, 혹시나 이게 뭔가 좋은 방향으로 뭔가 으쌰으쌰해서 단합되고 다 같이 잘 한번 해, 열심히 해보자 라는 이런 분위기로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짜증을 밑에 풀고 그 짜증 받은 걸 또 밑에다 짜증을 풀고 또 짜증을 받은 걸 밑에다 풀고, 아, 다 같이 그냥 개판 대보자, 난 모르겠는데, 어, 그런 짜증을 밑에다 풀어버리면 그 밑에 있는 사람이 일을 하겠습니까? 뭔가 지시를 하고 질책을 하더라도 수긍이 가는, 뭔가 내가 진짜 잘못했구나, 뭔가 하는 걸 지적을 해야 수긍을 하고, 아, 다시부터는 이러지 말아야지 하지. 내 자식한테도 뭔가 잘못한 거를 지적을 하면서 자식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빠가 나한테 왜 이러지? 난 도저히 이, 이해가 안 되는데, 인정이 안 되는데, 그런 걸 한 번 말하고 두 번 말하고 세 번 말하고 인정이 안 되는 걸 지적한다고, 따끔하게 나무란다고 뭐 그게 나아집니까? 수긍이 안 가는데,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데, 뭔가 이게 이해가 안 되는데, 이해가 안 된 거 있으면 이해를 풀든가, 뭐 그렇진 않고, 만약 상사와 아, 그 부하 직원 간의 관계가 동등한 입장이었으면은 부하 직원이 그냥 듣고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건 이렇지 않냐라고 아마 따지고 들면서 아마 바로 다 반박을 하겠지요.
아빠와 아들, 아, 아빠와 딸, 뭐 자식 간에도 부모가 얘기하면은 자식들이 불만이 있어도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못하니까 음, 그냥 듣고만 있고 아, 알겠어요. 그냥 마치 이런 식으로 될 텐데 마음은 수긍은 가지 않지만 대답을 이렇게 하겠지. 알겠다고요. 알겠으니까 그만하세요. 원하는 대로 할게요. 전혀 알겠지 않은데 알겠다고 말하는 것. 알겠다니깐 그 예전에 법륜 스님이 얘기하는 것처럼 알겠다니깐 이 말은 알겠다가 아니라 그만 말하세요 라고 하는 걸 내포 있다라고 하던데, 하, 그래. 상사 부하 직원 간의 관계도 이렇지 않을까. 좋은 방향으로 뭔가 잘 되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별로 수긍이 가지가 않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고, 어, 잠깐 그런 뭔가 지시하는 입장에서 있어 보긴 했는데 그 상황이 있어 보면 정말 지시하고 나서 내가 지시한 걸 바로 하, 바로바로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 딴 거 하지 말고 내가 지시한 게 진짜 급하니까 이거 먼저 빨리 우선해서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불러서 얘기하고 안 하고 있는 것 같으면 또 불러서 또 얘기하고 막 이런 경험이 있으니까 그거 이해는 가는데, 이해는 가는데 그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좀 뭐 갑갑한 생각이 있는데, 음, 뭐 학교에서처럼 아니면 진짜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왜 안 했니? <clears throat> 내가 이거 하라고 했는데 왜 안 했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하라고 했는데 다른 걸 해왔으면 왜 내가 이걸 시켰는데 약간 좀 다르게 수행했지? 뭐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있었지? 라고 하는 문제점을 찾아가고 하면 될 텐데 이게 화가 나고 짜증나고 하니까 아마 언성이 높아질 텐데 왜 안 했어? 왜 안 했어? 뭘 왜 안 했어? 그 질문을 들으면은 아니 정말 그걸 몰라서 묻나? 그냥 짜증이 나서 짜증 푸는 거 아닌가?
학교에서 시험을 보는데 시험 공부를, 시험이 있으면 시험 공부를 해서 백 점 맞아야 되지 않겠니? 시험 공부를 해서 백 점을 맞아야 되는데 시험 범위가 뻔히 나와 있고 학교 시험 범위를 공부하면 백 점 나오는 거 당연하지 않나? 당연한데 왜 구십 점 맞았어? 야, 공부를 했으면 시험 범위 다 알고 거기에서 이 예제 학, 교과서에 있는 예제만 다 풀어봐도 당연히 백 점 나오는데 왜 공부를 하라고 내가 시켰는데 왜 구십 점밖에 나오지 않았니? 공부하면 백 점이 나오는데. 그런 걸 물어보는 듯한 느낌? 공부를 하면은 서울대 의대 가는 거 누가 모릅니까? 공부하면 다 가지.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게 문제인 건데, 회사 일도 <clears throat> 아, 뭔가 의사소통이 안 될 때는 넌 왜 내 말귀를 못 알아듣냐 라고 할 때 제발 자신이 제대로 지시를 하고 있는지도 한번 점검 좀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대로 지시를 하고, 어, 지시를 받는 사람이 멍청해가지고 못 알아듣는 건지, 아니면 지시를 하는 사람이 개떡같이 말하니까 그 듣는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 무슨 말이야 하고 못 알아듣는 건지, 그 누가 문제인지, 그 동일한 문제가 계속 된다라고 하면 말하는 사람이 문제인지 듣는 사람의 문제인지, 아니면 둘 다 잘 하고 있는데 두 사람 간에 뭔가 코드가 잘 맞지 않아서 서로 경험이 다르니까 생각이 다르니까 서로 다른 걸 생각하면서 이제 간단하게 지시하고 그걸 이제 간단하게 그걸 알아듣고 나머지 부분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이해하고 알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이제 업무 지시를 하니까 뭔가 다르게 전달되고 왜 이렇게 말이 전달이 되지 않는가, 이해되지 않는가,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가에 대해서 따져봐야 될 건데, 그냥 무턱대고 그냥 내가 너보다 짬이 높으니까 말을 하는데 너는 왜 내 말을 못 알아듣니? 라고 하는, 참 이게 그냥 위에서부터 밑으로 타고 내려가는 거 아닌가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회사가 잘 굴러갈까요?
<clears throat> 아, 자, 생각 같아서는 아예 그렇게 해줬으면 될 것 같은데 학교처럼 시간표를 짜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시키는 것만 하고 시키지 않은 건 하지 않겠다. 이렇게 나오면 또 그걸 또 받아들이시지는 않을 건데 윗분들이 시키는 것만 하고 시키지 않는 건 하지 않는다. 대신 시키는 건, 시키는 것만 하기 때문에 아마 이거에 대한 불만은 아마 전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키는 걸 내가 일을 하라고 했으면 딴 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딱 그 일을 바로 하고 있고 일 계속 하다가 일 업무를 했다라고 바로 보고하고, 아, 너 일을 해왔구나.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업무를 해봐라. 이 업무를 주고 이 업무만 쭉 계속하고 이 업무를 보고 받고, 아, 이렇구나. 이가 잘못됐으니 뭔가 이는 이렇게 다시 해봐라. 아니면 어 그래 이는 됐고 삼을 해봐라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아마 이런 불상사는 없을 텐데, 아마 왜냐면 진짜 지시하는 업무만 하니까 왜 내가 시킨 일을 하지 않니? 라는 불만은 어, 없고 그게 뭔가 이렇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은데, 회사가 멘토도 아니고 일일이 일 번 해와 이 번 해와 삼 번 해와 사 번 해와 오 번 해와 라고 업무를 이제 일일이 하나씩 지시하면 아, 오히려 부하 직원은 편할 것 같은데 상사가 그걸 못하지 않을까. 때, 나도 멘토를 해봤는데 멘토 하면서 내가 일일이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다 알려줄 거면 내가 하고 말지 내가 왜 너한테 이 업무를 시키겠냐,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던데, 근데 신입사원이 또 할 줄은 모르니까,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 업무를 헤쳐 나가야 되는지 새로운 업무를 주어지더라도 이걸 방법 자체를, 업무를 일하는 방식 자체를 아예 모르니까 일일이 그걸 하나를, 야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거를 가지고 와, 해오면은 이거 이 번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와. 하, 그렇게 하면은 진짜 내 업무를 못하기 때문에 답답하던데, 답답하던데 그걸 원하지는 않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회사 생활하고 업무도 알고 어느 정도 경험이 있으면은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할 줄 아니까 요 정도는 해오고, 뭔가 간단하게 지시해도 그냥 바로바로 알아듣고, 아, 그리고 뭔가 바로바로 알아듣고 좀 알아서 하면은 참 좋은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회사에서 아, 참 어렵네. <clears throat> 아, 에프엠 뭔가 좀 여유가 있어서 차근차근 설명해주고 뭔가 지시하고 지시를 보고받고 할 상황도 안 되고 안 되고 <coughs> 자주자주 보고하고 자주자주 얘기를 하자라고 하는데 하, 말이 쉽지. 하, 말이 쉽지 그게. 업무를, 그러니까 이게 모든 업무를 다 보고한다는 게 말이 안 되고, 중요한 업무, 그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이 이건 업무가 중요한 것 같다 라고 하는 건 보고하고 처리하는 거고, 이건 내가 책임을 질 수 없는 정도다, 나의 책임이나 권한을 벗어난다, 그런 건 당연히 보고하고 할 건데, 이제 그런 업무가 아니라 결국에는 판단, 모든 업무를 보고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결국에는 판단하에서 이 정도는 내 스스로 해도 되겠다, 이 정도는 이렇게 해도 문제가 없겠다라고 본인 판단하에서 업무를 처리하고 넘기는 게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걸 이제 본인이 스스로 판단해서 업무할 수 있는 영역을 자꾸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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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업무를 했는데 이거 왜 보고 안 했어? 그러면 또 범위가 줄어들고, 이건 왜 또 보고를 안 했어? 왜 단독으로 처리하지? 그럼 계속 줄어들고 계속 줄어들고 하면은 결국에는 본인 판단으로 할 수 있는 업무가 하나도 없게 된다. 이렇게 되는데, 극한으로 가면 그렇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하, 진짜 짜증 섞인 불만과 함께 그러면 모든 일을 시키는 것만 하겠습니다. 단독으로 제가 판단해서 하는 업무는 하나도 안 할게요. 결국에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지 않나? 정말 이렇게 가는 걸 원하시나요? 그렇게 원하신다면 진짜 앞으로는 그렇게 했으면 합니다. 모든 걸 다 시키는 것만 하겠습니다. 가끔씩 다른 팀에서 업무 협조를 받을 때 보면 팀장을 거쳐서 뭔가 업무를 협조를 받거나 팀장 입을 통해서 업무 지시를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바로 뭐 해줘 라고 하면서 팀장 참조로 해서 업무 지시를 오는 것도 있고, 말하지 않아도 그냥 정기적으로 해야 되는 업무도 있고, 하, 쌓여있는 업무가 있는데 어떤 업무는 중요하니까 하라고 하고 어떤 업무는 또 관심 바뀌니까 뭐 하라는 지시사항은 없는데 하긴 해줘야 되고, 하, 이런 게 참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결국엔 태도와 마음의 여유와 막 이런 것들, 소통이 그만큼 원활하지 않다, 아, 소통의 방식, 이런 것들에 문제가 있지 않나, 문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 보고를 자주 하면 좋겠지만 모든 걸 보고, 보고한다. 이것이 대책일 수 없으니 중요하다라고 판단, 그래, 본인이 중요하다라고 판단하는 업무가 있으면 그건 당연히 보고를 하죠, 이미. 그건 이미. 근데 결국 그 경계선, 뭔가 의사소통의 오류, 뭔가 지시한 대로 업무가 이루어지지 않고 뭔가 다르게 수행이 된다. 그리고 뭔가 이건 보고를 했었어야 됐는데 뭔가 자의적으로 판단해서 보고하지 않았다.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해결책은 쉽지 않은데, 보고해야 될 사항인지 보고하지 않아야 될 사항인지 그걸 결국에는 본인이 판단해야 되는데, 그 기준은 대략적으로는 정해져 있을 건데 그 기준이 명확하게 된 게 있나? 그런 기준이 명확하게 딱 되어 있나? 당연히 뭔가 돈을 쓰는 것, 그런 거 당연히 결제받고, 그리고 뭔가 업무 처리를 하는 것, 돈이 들어가는 거는, 그리고 중요한 업무를 하는 거, 돈이 들어가는 건 당연히 품의하고 결제받고 당연히 진행하는 거니까, 그건 말로 하는 것 보고서뿐만 아니라 아예 품의를 써서 해야 된다는 아주 공식적인 절차가 있고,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업무, 애매한데, 애매한데, 그런 거에 대해서 애매하구나. <clears throat> 아, 결국 나 혼자만의 독백이니까 내가 만약에 부하 직원에게 업무 지시를 하거나 요청을 한다면, 그리고 가정에서 내가 부모이니까 자녀들에게 뭔가 지시를 하고 뭔가 행동에 대해서 뭔가 해라, 뭐 어떤 걸 하라고 아, 얘기 지시를 할 때 이런 걸 참고해서 행동을 좀 바꾸면 좋겠네. 결국엔 <clears throat> 결국엔 이거지요. 판단이 애매한 것. 자녀가 있다, 내 부하 직원이 있는데 이걸 아빠한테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뭔가 부하 직원이 이제 뭐 <coughs> 나한테 이걸 보고 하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본인이 뭔가 집에서는 일단 다섯 가지, 법륜 스님이 말하는 다섯 가지 이전에 일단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사항이 있는데 그걸 넘어섰다, 법을 위반했다, 법적으로 문제의 소지가 있는 어떤 행동이나 뭔가를 하려고 한다. 그렇다면 이건 반드시 아버지에게, 그리고 본인의 그런 게 있으면 아, 아빠, 아빠에게 얘기를 해야 될 거고, 그리고 본인의 사용할 수 있는 그 금액, 용돈이 있을 건데 본인이 사용할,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용돈의 한계를 넘어서는 뭔가 큰 돈이 필요로 하는 뭔가가 일이 있다. 뭐 그렇다라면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아빠와 의논하면서 상의를 해야 될 거고, 도덕적인 거, 결국 그걸 것 같은데, 본인이 결국에는 뭐 법과 돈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아빠와 얘기를 해, 하는 게 좋을 거고, 또 하나는 뭔가 어떤 행동을 하든 어떤 결정을 하든 이걸 나중에 본인 선에서 책임을 질 수 있는가 없는가. 본인이 책임질 수 있는 선이면 본인 책임하에서 하면 되고, 본인이 책임질 수 없으면 결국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미성년자 뭔가 부모의 동의하에 뭔가를 해야 된다, 어떤 걸 부모의 서명이나 뭔가를 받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처럼 본인이 책임질 수 없는 것에 있어서는 부모와 상의를 하고 해야겠지요. 부하 직원도 마찬가지일 거고, 어떤 아, 돈 쓰는 것, 어떤 물건을 산다, 뭐 이런 거 다 돈 쓰는 거에 해당될 거고, 어떤 법적인 것들에 대한 아, 그런 것들을 지키거나 위반하는 그런 법적인 거와 관련된 것, 그리고 어떤 업무 처리하는 데 있어서 나의 책임, 나의 권한을 넘어선다라고 하는 건 뭔가 보고하고 승인을 받고 합의를 받고 그렇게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자, 이런 규칙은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암묵적으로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하, 결국 여기 이 세 번째, 결국에는 본인 판단하에서 본인이 책임질 수 있는가, 본인이 책임질 수 없는가 하는 그 판단을 결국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내가 책임질 수 있는가? 책임질 수 있는가? 그 판단이 어려운 것 같은데, 보, 그러니까 허락받고 승인받고 하는 거는 그렇고, 결국에는 또 보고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 그래. 그거는 그래, 첫 번째 건 그거고, 의사소통의 문제. 아빠는 이걸 생각하면서 아들한테 뭘 하라고 했는데, 아들은 뭔가 약간 다른 걸 생각하면서 그걸 하겠다고 하고 뭔가 약간 뭔가 다른 행동을 하고, 이거에 대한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지? 이건 평소에 아, 생각과 다르게 조금 말이 길어지다 보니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섰다. 그래서 지금 삼 분 정도 영상 녹화를 할 수 있는데, 그 안에 짧게 하던 얘기, 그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의 그 의사소통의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면, 말하는 사람은 최대한 자세히 구체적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아웃풋의 이미지는 뭔지, 방법은 뭔지, 그걸 최대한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면 좋겠고, 그리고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듣는 사람은 듣고 나서 자기가 이해한 바가 맞는지 최소한 육하 원칙에 맞게끔 자기가 이해한 바를 다시 확인하는 작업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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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하는 게 맞는지 확인하는 걸 거치고 제대로 이해하고 뭔가 행동에 옮기면 좋을 것 같네. 그리고 세 번째는 할, 마, 뭔가 서로 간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랑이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사랑이 뭐지? 라고 하는 거 비슷한 걸 떠올리고, 뭔가 행복하다라고 하면 행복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뭔가를 떠올리고, 나사, 뭐 볼트, 가위, 어떤 물건이든 간에 어떤 걸 말을 했을 때 비슷한 걸 떠올려야 당연히 가위를 가져와 라고 했을 한 순간 내가 말한 가위는 이건데 왜 이상한 가위를 가져오지? 막 이렇게 될 거니까 평소에 얘기를 좀 많이 해서 좀 자주 얘기한다, 중요하다, 뭐 방법, 중요한 방법, 스타일 같은 것들은 좀 얘기를 많이 하거나 좀 많이 좀 의사소통하거나 좀 많이 시간을 자주 많이 보내서 서로 간에 좀 생각하는 걸 일치시키는 것들, 기본적으로 생각의 코드가 조금 같도록 조금 이렇게 약간 동조화시키는 것들, 그런 작업을 조금 하면 좋을 것 같네. 아, 처음에 회사에 대한 어떤 그런 문제점을 비판하다가, 아, 나의 감정 상태를 토로하다가, 아, 결국에는 문제점이 뭔데 보고해야 되는 것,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되는 것에 대한 판단에 있어서 규칙을 정하자. 그 규칙은 일, 이, 삼 뭐였고, 법적인 거, 금액적인 거, 자기 판단, 권한을 넘어서는 것은 보고를 해야 된다. 그리고 둘 사이의 의사소통이 뭔가 좀 잘 안 되는 거에 있어서는 말하는 사람은 분명하게, 듣는 사람은 지시한 사항을 재확인하고, 그리고 셋째로는 평소에 얘기를 많이 나눠서 서로 간에 좀 약간 생각하는 코드를 일치화시킨다. 이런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걸 결론을 내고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집에 가서 저녁을 먹으러 갑시다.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